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광화문에서도 잃어버린 나라를 찾으려고 애쓰고 고생하기도 바쁜데 이번에는 또 인천에 있는 세계적인 공항, 이 공항공사의 사장이란 놈이 멀쩡한 이 칠십이 스카이 골프장을 칠십이 홀입니다. 이걸 뺏어서 강탈하여, 뺏을 정도가 아니라 착취하고 강탈해서 좌파에게 넘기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런 일에 분노를 일으키는 이유는 결국은 우파의 기업을 좌파에서 뺏어서 이런 행위를 하는 마지막 종착역이 어디냐? 이 모든 돈이 북한으로 간다는 겁니다. 북한으로. 벌써 대장동 사건의 일부가 북한에 돈 넘어간 것이 검찰이 확인한 거 보셨죠? 이런 사건들이 한두 건이 아닙니다. 한두 건이. 결국은 이 모든 행위의 총수는 누구냐? 문재인 이 개자식입니다. 이 인천에 있는 공항공사, 이거와 비교할 수 없는 사건이 뭐냐? 북한으로 넘긴 경제적인 큰 사건이 바로 유에스비를 김정은에게 넘긴 것입니다. 내가 문재인을 간첩이라고 내가 말을 해서 세 번 구속을 당했는데 그 판사님이 나한테 물었습니다. 재판받는 중에 왜 현역 대통령을 간첩이라고 합니까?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대답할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문재인이가 판문점에서 김정은에게 넘겨준 유에스비 내용, 그 내용을 보면 바로 문재인 이 개자식은 간첩이라는 것이 거기에 써 있습니다. 그랬더니 허선아 판사님이 오늘은 재판을 여기까지 하고 바로 청와대에다가 김정은에게 넘긴 유에스비 내용을 제출하라고 재판부에서 명령을 했어요. 그러면 문재인은 재판 그 유에스비 내용을 제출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했어요. 두 번 다시 했습니다. 두 번째, 그 유에스비 내용을 제출하라. 왜? 전광훈 목사가 당신이 간첩이라고 하는 주장을 유에스비 내용 안에 있다고 하니까 내용을 제출하라는 거지. 제출 못했어요. 세 번째 다시 했습니다. 유에스비 내용을 제출하라. 오늘까지도 제출을 하지 않고 있으며 그러면 이제 문재인은 대통령 그만뒀습니다. 그러니까 허선아 판사님이 열받아서 나에 대한 고발 사건, 문재인이 개자식이 그 바로 김용민을 시켜서 고발한 칠십육 건에 대하여 백 퍼센트 무죄를 때린 겁니다. 나를. 그러면 문재인이 대통령 그만둔 이 상태에서 유에스비가 이게 어디 있겠느냐 하고 구, 국가기록보관소에다가 우리 변호사님들이 요청을 했어요. 유에스비 내용 왜? 대통령 직무 시절에 오 년 동안 했던 모든 기록, 모든 말, 전화한 사건, 이것은 대통령의 것이 아닙니다. 국가의 자산이기 때문에 이거는 국가 기록물에 다 넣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가기록보존소장한테 소송을 했어요. 내놓으라고. 유에스비 내용 내놓으라고 했더니 그런 내용이 여기에 들어온 적이 없다는 거야. 그러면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문재인은 저거는 깜빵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빼돌린 거예요, 지금. 문재인이가 지금 겁먹어가지고 유에스비를 감춘 거야. 그래서 국가기록보존소에다가 안 넣었는데, 그렇다면 이 기록물이 누군가가 현재 가지고 있을 거라고. 아마 내 짐작에 저 경상도 양산에서 그 새끼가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요. 빨리 내놓으란 말이야. 그걸 내놓으라고. 문재인이야 이 개자식아. 너가 당당하다면 유에스비 내용을 국민 앞에 공개하라고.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거기에 바로 또 한 가지가 뭐냐? 공항공사입니다. 이 인천의 이 세계적인 공항이 만들어진 것은 좌파 정부 때 한 것이 아닙니다. 김대중 때 한 게 아니야. 노무현 때 한 게 아니라고. 노태우 때 한 거예요. 노태우 때. 그래서 김영삼을 거쳐서 세계적인 자랑거리가 됐는데 이것을 뺏어서 저 빨갱이한테 주면 돼요, 안 돼요? 이와 유사한 사건이 전국에 지금 오 년 동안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에 우파 기업을 송두리째 뺏어서 좌파한테 던진 모든 사건은 다 찾아와야 될 것입니다. 가장 먼저 찾아야 될 것은 왜냐? 바로 이 골프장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아니면 이것이 북한으로 돈이 계속하고 있다니까요. <clears throat> 보십시오. 북한에 있는 영상 방송, 그것도 딱 하나밖에 없는 방송, 북한 중앙통신, 이 방송 영상을 한국에서 인용해서 틀었다고 그 비용을 한국 이 모든 방송사에서 돈을 걷어다가 북한한테 갖다 준 임종석, 야 이 개자식아.
임종석이가 문재인의 초창기 비서실장 할 때에 건방지게 비서실장 이 자식이 대통령의 전용기를 타고 저 아랍에미리트에 가서 무슨 공작을 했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임종석, 너 그때 그 대통령 전용기에 비행기에 싣고 북한한테 돈 갖다 준 게 얼마야? 빨리 내놓으라고! 정상회담인지 개지랄인지 하면서 할 때마다 저 김대중 그리고 노무현, 이번에 문재인 할 때마다 비행기에다가 차를 싣고 비행기에다가 돈을 싣고 그리고 개성공단을 통하여 달러를 싣고 갖다 준 전체 금액이 얼마인지 빨리 자수하란 말이야. 자수. 우리는 결코 물러설 수 없습니다. 건국 후 칠십 년 동안 우리가 쎄빠지게 일해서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 북한한테 넘겨줄 수 있어요? 있냐고요? 니들이 너무 우리 국민들을 무시했어. 그리고 문재인이가 평양 가서 구일구 합의할 때에 제주도로부터 감귤을 싣고 평양에 갖다 준다고 해서 감귤 박스 비행기 싣고 간 거 진짜 그 속에 감귤이 몇 박스며 달러가 몇 박스인지 빨리 자수하란 말이야. 수. 정상회담할 때마다 트럭으로 싣고 평양에 갖다 준 거 트럭 본체 자체도 하나도 안 찾아왔어요. 평양으로 가면 그 트럭은 그냥 북한 거야. 그게 무슨 정주영의 소냐 소소? 야, 이 개자식들아. 그래서 방송장비 엠비씨, 특별히 엠비씨, 엠비씨는 내가 나서기만 하면 나를 조지는데 엠비씨, 야, 이 개자식들아. 방송장비 평양에 준 거 안 찾아온 거 그거나 찾아와 이 개자식들아. 이 개새끼들이 말이야. 간첩지랄이나 하고 이 자식들아. 어? 오늘도 또 우리가 여기서 집회하면 엠비씨에서 또 피디 방송에서 나올 거야. 피디 수첩에서. 전광훈이가 인천 가가지고 또 개지랄 떨었다고 또 그럴 거야. 개지랄은 니들이 떠는 거야 이 자식들아. 너희들 나한테 잘 걸렸어 이 자식들아. 뭐라고? 사랑제일교회가 뭐? 주민들을 협박해서 돈을 오백억을 뺏었다고? 니들이 그렇게 방송에서 내가 치사해서 돈 안 받아.
두고 봐. 이제 우리 장위 십 지역 재개발이 얼마나 우리 교회는 그 자리에서 기다려질 거야. 엠비씨 니들 때문에 수천억이 주민들한테 피해간다는 거 내가 증명시켜 줄 테니까. 이와 같은 전체 흐름이 좌파정부 오 년 동안에 이건 도대체가 말이야. 어? 대한항공, 바로 이 대한항공 있잖아요. 한진, 대한항공. 대한항공을 세상에 말이야, 에? 크게 말해 국민연금 주주권을 행사해가지고 대한항공을 뺏어가지고 이거 북한한테 넘기려고, 삼성을 뺏어서 북한한테 넘기려고 이재용을 감옥에다 가두고 그런 개지랄 떨면 돼, 안 돼요? 이러한 흐름에 대한민국은 폭삭은 망할 뻔했습니다. 대한항공도 나한테 감사해요. 감사해. 우리가 광화문에서 문재인을 셧아웃시키지 않았으면 대한항공은 이미 북한으로 넘어갔다고. 그것도 요령 있게 하려고 중국 자본을 우회를 해서 중국 자본을 한국에다 집어넣어가지고 그걸 주식을 다 뺏어가지고 삼성전자까지. 야, 이 개자식들아, 너희들 끝났어 이 자식들아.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이 자식들아. 어? 우리 신혜식 대표님이 설명을 잘했겠습니다만은 저도 어느 정도는 알기 때문에 내가 다시 설명할게요. 자, 인천에 있는 이 공항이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때에 현재 지금 골프장을 하는 이 사장님이 기발한 아이디어로 사업을 계획을 세웠어요. 뭐냐? 저 바다에 있는 뻘, 그 뻘을 퍼가지고 그 뻘을 퍼서 골프장을 내가 만들어서 이 공항이 사용할 때까지, 새로운 활주로가 필요할 때까지 내가 골프장을 만들어서 하면 어떻습니까? 하고 사업계획서를 넣었더니 그 공사하는 비용이 이천팔백억이에요. 이천팔백억. 얼마라고요? 그래가지고 기발한 아이디어로 해서 이 공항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여기 있는 또 호텔 플러스 알파로 항상 도시가 제대로 설려면 골프장이 뒤따라가야 됩니다. 그 정도는 여러분 잘 모르시죠? 잘 모르시는구나. 국제적인 어떠한 도시가 되려면 골프장이 항상 따라가야 된다고. 그 이분이 기발한 아이디어의 발상으로 이천팔백억을 들어서 세상에 땅도 아닌 거 저기 바다에 뻘을 퍼가지고 세계적인 골프장이 만들어서 여기가 바로 국제 경기를 하는 골프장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국제 골프장 여기 하는 이게 대한민국의 하나의 자랑거리란 말이야. 자랑거리. 이래서 이십 년 동안 운영을 해왔는데 김현미 국토부 장관, 이게 전부 국토부 소속이거든요. 국토부 장관이 여기 공항공사 사장한테 압력을 넣어서 그 골프장 현재 설립하신 분 그리고 사용하고 있는 바로 이분을 자르고 이 사람을 이 골프장을 다른 사람한테 주라고 명령을 내려서, 자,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이거는 모르겠어요. 자, 골프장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활주로가 부족해서 활주로를 확장해야 되기 때문에 골프장을 써야겠다. 그러면 꼼짝없이 비워줘야지요. 활주로를 쓴다는데. 근데 지금 현재 이천팔백억을 들어서 골프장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을 뺏어서 다른 사람에게 골프장으로 주면 돼요, 안 돼요? 서울에 가면 강남에 구룡마을이라고 해서 구룡마을. 구룡마을에 보면 땅도 국가 땅이고 다 국가 땅인데 거기에 비닐 텐트를 치고 사는 사람들이 칠백 세대가 있어. 그 사람들이요 절대 안 물러나요. 왜? 그동안 우리가 비닐 텐트 치고 살았는데 왜 나가라 그러냐 이거야. 그분들이 뭐라 그러냐. 만약에 우리를 나가라 그러면 칠백 세대마다 아파트 한 채씩 달라는 거야. 그것이 문제가 해결 안 돼서 지금도 그 상태로야. 그 상태로. 그러면 먼저 사용했던 사람에게 기득권이 있는 거야. 기득권이. 그럼 만약에 골프장이 이것이 국가가 다시 회수한다, 공항공사 회수한다 그러면 첫째는 이천팔백억 옛날에 공사할 때 그것을 물어내야 돼, 안 물어내야 돼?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다른 사람에게 골프장을 준다면 재입찰을 한다면 그래 새로 할 사람들이 입찰 들어오고 그 다음에 현재 하고 있는 이 사람한테도 입찰 자격을 줘야 돼, 안 줘야 돼요? 싹 다 빼돌리고. 세상에 사기야 사기. <laughs> 내가 보니까요, 난 웬만한 일은 적은 일에는 나 세상 별 신경 안 쓰는데 이거는 해도 해도 너무한 거야. 세상에 딱 한 사람을 지정해가지고 팔백억에 한 사람하고 수의계약을 했어. 야, 우리 오늘 저 공항공사 사장실로 쳐들어갑시다. 야, 이 개자식아, 어디 멀쩡한 대낮에 그런 짓을 하냐면 이 개자식아. 그럼 돼요, 안 돼요?
내가 한마디로 한마디로 욕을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가 욕쟁이가 됐는데 나는 원래 욕 잘 안 하는 사람이에요, 원래. 근데 보세요. 마지막 분노는 뭐냐 하면 우파 국회의원이야. 이놈들이요. 이거는 검찰이 조사해보면 다 나오겠지만은 이걸 먹으려고 저 대장동 이재명이도 보니까 세상에 곽상도라고 하는 대구의 출신 우파 국회의원 알죠? 이걸 먹으려고 거기다가 돈 오십억을 줬어. 그 지금 구속돼 있어요. 이놈들이요, 뇌물을 쓸 때는 항상 양쪽에 다 써요. 아마 백분의 일 정도 쓰겠지. 우파 국회의원들한테 백분의 일. 그런데 이와 같은 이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는데도 우파 국회의원들이 지금 가만히 있는 거야. 가만히 있는 놈들은 다 돈 처먹은 놈들이요. 이제 다음 선거할 때 니들 다 쫓아내버리니까 이 자식들아. 특별히 강원도 출신 모 국회의원 정신 차려 이 자식아. 인천시장 유정복, 당신도 내가 모르는 바가 아니잖아. 이게 인천시 소속이란 말이야. 그럼 이런 불의한 사태에 대해서는 그런 사람이 정의롭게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우리는 뭐 이 편도 둘 수 없고 저 편도 둘 수 없어서 할 수 없습니다. 미야 이 개자식들아. 이게. 돈 처먹은, 돈 처먹었어? 아니, 처먹었으면 솔직히 자수해. 이게 우파 정치인들하고 우파 국회의원들은요, 많이 처먹지도 못해. 조그만 고물 하나 주워 먹고요, 입을 딱 닫히고. 왜? 좌파 애들이 선수거든, 선수. 우파 사람들 입 닥치게 하려고 돈 말이야, 뭐, 뭐, 한 일, 이억 주고 말이야. 이거 좋은 세상 다 갔어, 이 자식들아. 대한민국은 우리가 지킬 거야! 동의하십니까? 빨리 시장은 사표 내고 나갈 것이며, 안 그러면 어차피 깜빵 갈 거야, 너는. 저 공공사 사장 너 빨리 사표 내고 나가. 나갈 것이며, 그리고 이 골프장은 원상회복해놔. 아니, 상식적이 이거는요, 세상에 여러분이 집을 사는데 우리 교회도 똑같아. 똑같아. 우리 교회가 똑같은 사건이야. 똑같은 사건이야. 박원순이 이 개자식이 우리 교회를 <laughs> 해체하고 지가 먹으려고 하다가 완전히 이 자식 자살해서 죽었는데 이것도 똑같은 사건 내가 보니까. 그래서 이번에 일어난 이 사태 원상회복 해놓지 아니할 때는 우리는 매일같이 광화문 집회를 일로 이동시켜서 우리는 해결될 때까지 결사투쟁할 것입니다.
너희들도 민노총 동원해 일로. 알았지? 민노총하고 우리하고 한번 붙어보자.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감사합니다.